이 사람이란 관념이나 신념에 따라 변하고 달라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. 이 정치가가 참으로 부정으로 나쁜 짓도 많이 하지만 이 주어진 특권으로 권력을 남용해 가지고 나라를 파괴할 정도로 국가적 위기도 만들어내는 것이 위정자들이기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죽어서 염라대왕 앞에 가면 이제 너희들은 죽었다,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을 하는데, 이 죽었다가 잠깐 하늘을 구경하고 살아온 서민과 이 국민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우리 국민은 반성해야 될 것이 참 많았습니다. 이 부정으로 말이에요, 500억을 해먹은 정치가를 이 쳐죽이라고 하였는데 이 하늘에 가보니까 몇백억을 해먹은 정치인이 금면류관을 쓰고 천국에 있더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부정한 한 국회의원을 체포한 경찰과 그 시민은 지옥에 있더래요. 그래서 그 천국의 재판을 녹화한 것을 다시 보았다는데 천국의 재판관이 이러더랍니다. 너 아무개 국회의원은 몇백억 뇌물을 먹고 마음이 괴로워서 매일 교회에 가서 기도하며 참회하며 가슴을 조이며 살았는데, 너 이 국회의원을 체포한 경관 너는 체포하면서도 마음속으로 저놈이 먹은 돈 내가 먹고 내가 잡혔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였고, 이 시민들은 저 도둑놈 죽여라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저놈은 복도 많아, 차라리 내가 먹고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랬잖냐. 누가 너 더 나쁜지 알겠느냐? 이 정치가가 이 얼마나 착하냐. 너는 천국 가거라. 당당당. 참 정치가는 좋은 사람입니다, 여러분. 하철이었습니다.